이마에다가 뭐 다른 시술 받거나 그러신 적 있으세요?
이마 보형물을 6년 전에.
하세요.
그럼 저 죄송한데 앞은 눈동자가 좀 반이 덮였다고 해야 되나 이쪽이? 그래서 눈매교정 말고 혹시 윗트임이나 앞트임을 해서 좀 더 시원하게 할 수 있는지.
눈이 커지는 거는 아니고 쌍꺼풀이 가려져 있을 때 쌍꺼풀을 더 보이게 해서 눈을 커 보이게 하는 거지 실제로 막 눈이 되게 커지거나 그러진 않으시거든요. 그러면 제가 실제로 수술을 하시면 어느 정도 모양이 나오는지 한번 라인을 잡아 보겠습니다. 떠보세요, 크게. 자, 쌍꺼풀을 더 크게 하시면 이런 식으로 보여서 이 쌍꺼풀도 되게 이제 진해 보이시고 커 보이고 이게 되게 깊어 보이시거든요. 자, 그 윗트임을 만약에 하시게 되면 여기에서 뭐 요렇게 될 수 있는데, 요렇게 되면 사실 쌍꺼풀의 비율도 안 맞고 그래서 윗트임은 별로 추천드릴 만한 수술은 아닌 것 같아요. 뒤밑트임을 하시면 여기에서 요 뒤쪽이 요렇게 만져보면 그 뼈 골막이 있기 때문에 요만큼 이제 커지실 수 있어요. 우리 환자분 같은 경우는 요 눈이랑 눈썹 사이가 사실 조금 가까우신 편이거든요. 혹시 이마에다가 뭐 다른 시술 받거나 그러신 적 있으세요?
이마 보형물을 6년 전에.
그래서 이마에 보형물을 넣든지 지방 이식을 하셨든지 필러를 맞든지 해서 이마에 이제 좀 약간 무게감이 생기시면 이마를 약간 이렇게 치켜 올리거나 그러는 게 조금 무거워지시거든요. 눈이랑 눈썹이 가까우면 여기가 좀 갑갑해 보이고 쌍꺼풀도 좀 묻히는 게 있으셔서 이런 경우는 눈썹을 올려주는 이마 거상술이라는 수술을 하면은 좋기는 한데, 보형물을 넣은 경우는 사실은 빼고 수술하셔야 되거든요.
아, 이게 빼고밖에 수술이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?
그죠?
만약 거상하는.
그 아까 얘기 드린 이마 거상술을 하시면 여기서 요 느낌으로 쌍꺼풀이 커지시거든요. 뭔가 잘 모르겠지만 눈이 좀 더 시원해 보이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서
혹시 그럼 원장님, 저 리프팅 같은 경우는 혹시 가능해요? 이쪽을 살짝 올린다고 하면은.
이제 20대 한 중반 넘어가고 이제 조금 그러시면은 또 평소에 막 화장 많이 하고 그러시거나 그러시는 분들은 조금씩 이제 좀 턱선이 무너지긴 하시거든요. 그런데 되게 많이 처지신 거는 사실 아니에요.
네, 많이 처지진 않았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쪽이 뭔가 턱보톡스를 맞아도 되게 효과를 본다 이걸 못 느껴서.
그래서 이 이빨을 꽉 깨물었을 때 이 꽉 튀어나오는 근육을 조금 줄여주는 건 거고, 그것도 효과가 있지만 피부 자체가 이제 힘이 없어서 처지시는 거는 사실 피부 자체를 좀 올려주시는 게 좋긴 하거든요. 실리프팅은 피부 자체를 올려주는 수술, 뭐 우리가 하이푸라고 하는 그런 장비는 근막을 올려주는 수술인데, 피부 자체가 좀 탄력이 없어도 좀 처지시는 게 있기 때문에 피부 탄력의 재생이나 그런 걸 도와주는 스킨부스터 주사 같은 걸 맞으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
실리프팅은 어떻게 되시냐면 현재 그 얼굴 라인을 봤을 때 턱선이 조금 무너져서 이쪽으로 볼륨이 있으시고 대신에 그 광대 밑에가 좀 꺼져 있는 모양이 보여서 약간 울퉁불퉁해 보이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리프팅을 하시면 또 아래쪽에 있는 볼륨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저절로 광대 밑에 꺼진 부분이 채워지시기 때문에 옆광대가 조금 커져 보이는 것도 커버되는 그런 효과를 같이 얻으실 수 있습니다.
턱이 완전 뾰족하게끔 그런 식으로.
네, 알겠습니다.